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어, 새로 지어야 되는 주택 건물이었습니다. 이 매각 사례가 시사하는 점이 있습니다. 지금 오십억에 거래가 됐는데 평당 육천오백만 원 수준에 거래가 됐어요. 굉장히 저렴한 평당가에 거래가 됐습니다. 근데도 뭔가 섣불리 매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었어요. 이게 토지 평수가 칠십육 평 정도 돼서 짓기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였는데 사 미터 도로에 위치해 있었고, 입지를 보시면 이제 역하고도 조금 멀리 떨어져 있고 좁은 골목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선뜻 이렇게 매입을 해서 뭔가 임대를 맞춘다. 임대를 맞추기에는 정말 뭐 주변보다 좀 싸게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엄청 잘 짓지 않는 이상은 되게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그런, 어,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사용을 해야 돼서 뭐 어느 정도 면적이 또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지었을 때는 그만큼 또 싸다 보니까 메리트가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지금 강남에서 좁은 도로에 입지가 좋지 않은 곳에 있는 새로 지어야 되는 주택 매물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주택으로 거래가 되지 않아야 하고, 그리고 평당가 자체가 현저하게 싸야지 매각이 된다라는 점들을 좀 시사하는 그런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